아실 수도 있어요. 무사야 무의하는 중에 내가 이 괘인 것 같다라고 해서 그 괘에서 우리가 상과 수와 리를 뽑아내면은 본인이 처한 상황을 훨씬 더 많은 정보를 가지고 대처하시겠죠. 바른 정보를 가지고 대처하실 수 있겠죠. 네, 이런 정도 좀 설명드릴게요. 그래서 역사상 보면요, 의리역학을 갖다가 왕필이나 정자, 주자는 의리역학파로 칩니다. 그래서 이 상수학파가 소광절이나 이런 양반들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다산 같은 경우가 이제 또 상을 아주 중시했습니다. 뭐 의리도 중시했지만, 그러니까 실제로 이제 주자 이후에는요, 의리와 상수를 같이 보자는 파인데요. 그래도 치자면 의리 쪽인 거죠. 주자만 해도. 그래서 우리 같은 경우는요, 통합적으로 보자는 겁니다. 의리랑 상수를요. 이게 다 해서 주역이에요. 계사전에 써 있는데요. 주역을 이렇게 공부한 사람도 있고 이렇게 공부한 사람도 있고 결국은 신이 최고다. 나중에 또 계사전 할 때 하나씩 볼 텐데요. 이게 우리 마음 안에서는 우리 영과 에고입니다. 그래서 이 주역을요, 우리 마음으로 가져와야 돼요. 그래서 내가 주역 공부할 때 어떻게 할 거냐. 의리도 원리도 알아내고 상도 알아내고 숫자도 알아내십시오. 이거는 다 결국에는 방이지 개념을 가지고 추리해내는 겁니다. 개념이에요. 보십시오. 자, 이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개념은 에고에 있을까요? 영에 있을까요? 예, 영에는 개념이 없어요. 개념은 말인데요. 그래서 노자도 저 영을 설명할 때 노자가 무명이라고 하잖아요. 예, 여긴 이름이 붙을 수 없는 자리다. 개념은 이름이죠. 명이에요. 명이 있고 명이 없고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 얘기는요, 우리가 개념이라고만 해도 뭐냐면 요거 하나 좀 주역을 시작한 입장에서 요 상을 제가 두 가지로 나눌게요. 요거 한 번만 잠깐만 이해를 한번 해보세요. 요 상에는요, 원상이 있고, 일단 주역에서 쓰는 상이요. 크게 쓰면 이제 세 개인데요. 물상이 있어요. 일단 요 세 개로 설명드릴게요. 요 두 놈이 이제 형이하고 원상은 형이상인데요. 요거 잠깐만 이해해 보시면 이 우주가 하나의 그림이라고 보는 게 역입니다. 그림이라고 보고 접근해요. 음양의 그림으로 돌아간다. 그렇죠? 우리가 음양오행으로 우주가 돌아간다 할 때요. 예전 분들은 이 음양을 그림으로 머리에 그려지죠. 하나로 이어진 거, 딱딱 끊어진 거. 그럼 우주가 그림으로 돌아간다는 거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런데 원상이라는 건요, 우리가 괘로 표현하기 전에 우주가 갖고 있는 원 이미지죠. 그걸 우리가 알만한 이미지로 그린 게 괘상이에요. 점, 이 부호를. 요게 괘상이죠. 그러면 곤괘를 우리가 그리기 전에 원상이 있겠죠. 우주에 그려진 곤이라고 하는 정보요.
그건 그릴 수가 없죠. 이게 노자에서 뭐라고 하냐면 이 상을, 이 원상을요, 무상지상이라고 하고, 노자 이제 읽으신 분들 알겠지만 무상지상이라고 그래요. 상이 아닌 상이다. 예. 상이 아닌 상이라고 그래요. 왜 그럴 수밖에 없냐면 괘로 표현하기 이전의 상이니까요. 계사전에서 다 나오는 개념들입니다. 미리 제가 소개해드린 거예요. 제가 지어낸 게 아니고 계사전에 다 나오는 개념. 이 정도 그림을 갖고 괘를 접근하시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설괘전부터 바로 선천팔괘가 나와요. 이제 조금만 들어가면. 그래서 이 그림들 이해하시면 우주는 원래 정보를 갖고 있어요. 이 신의 영역에서. 그런데 이제 형이하 영역에서 우리가 아는 의리나 상수를 연구하는 터전으로서 괘상이 그려집니다. 그래서 여기 상에는요, 괘상과 물상이 다 들어가요. 그 얘기는 이 곤괘라는 것도 주역의 학문의 대상이고 개념이고 이것도 하나의 개념이고 여기서 이 개념이 의미하는 것들 중에는 물상들이 나와요. 뭐냐면 곤은 소다, 소로도 표현됩니다. 소라고도 봅니다. 유순하니까 소다. 예. 건은 말이다. 이런 거 다 물상입니다. 그렇죠? 다 상이에요. 어떤 꼴을 가진 건 다 상이에요. 근데 그 꼴이 아주 거친 꼴이냐, 아주 이런 점으로, 점과 선으로 연결된 그림이냐, 아니면 그림 이전의 그림이냐, 이렇게 그림이 지금 우주에, 역에서는 크게 한 3단계 차원으로, 3단계로 그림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 우리가 기존에 제가 그 다른 대학이나 중앙의대 접근했던 걸로 치면 요건 형이겠죠. 물상은 사실 형에 가깝죠. 어떤 형체가 있는 물건. 그 다음에 요 괘는요, 어떤 개념에 가까워요. 일종의 개념이죠. 부호나 이런 그 말에 가깝고, 요거는 그 형과 개념을 초월한 원 그냥 정보죠. 순수한 우주적 정보. 그래서 개념이나 어떤 형체를 가지고 우리 눈에 보이는 거, 형이하의 영역을 가지고 추리에 들어가면요, 우리는 이런 역학을 이런 식으로 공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괘 하나 그려놓고도요, 그 괘에 담긴 원리를 연구할 수 있고, 그 괘에 담긴 상, 여기 상은요, 괘상만 연구하는 게 아닙니다. 아까 말씀드린 물상까지요. 곤이 어디까지 갈 수 있느냐? 지금 제가 어디 표현해놨냐? 보시면 페이지 84페이지요. 아, 안 나눠드렸죠? 꼭 교재 나눠드리죠. 요 84페이지 이제 나중에 교재 받으시면 보세요. 제가 지금 요 정도만 해놨거든요. 이게 주역 본 설계전에 있는 거고요. 사실은 여기에다가 추가해야 할 게 이거보다 한 배는 더 많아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싶은데 제가 요 괘만 한번 다 그려놨더니, 요 괘만 풀이해놨더니 주역 내에서 쓰이는 정도만요. 제가 그 찾아서 해놓은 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30페이지가 나오더라고요. 그거만 하고 있자면 이게 그거만 하다 한 달, 두 달 갈까봐. 그래서 일단 여기 설괘전에 설명된 거 위주로 하고요. 나머지는 제가 괘를 풀다가 나올 때마다 추가하시라고 이렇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것만 한정없이 하고 있을 수는 없으니까. 그만큼 상이 많아요, 물상이. 그래서 그것도 다 연구하시고, 숫자는요, 수리도 마찬가지로 효를 풀다가요, 이 숫자가 나올 때가 있어요. 뭐 7일 만에 돌아온다. 그 괘에 숨겨진 숫자들을 제가 그때그때 또 설명드리겠습니다. 근데 이제 직관의 영역은 어떻게 하냐? 원이 되려면 둥글어야 되잖아요. 나와 남을 안 가르는 게 최고입니다. 그래서 주역에서 나오는 무사야 무이야만 하시면 돼요. 그건 에고가 무사야 무이야 하는 겁니다. 에고가 영을 인식하는 법은요, 아주 쉬워요. 에고가 개념을 멈추면 됩니다. 무사야는 개념을 멈추라는 거예요. 무이야는요, 내가 뭘 한다는 걸 하지 말라는 거예요. 내가 뭔가 한다는 느낌을 갖지 마라. 그래서 그냥 무사야 무이야 하시면은 자연의 일부가 돼버립니다. 그래서 이 에고를 못 느낄 정도가 되셔야 우리 안에서 이 직관이 확실히 확연하게 살아나서 이런 주역에 대한 우리가 이 책으로 놓고 공부하는 건 이쪽입니다. 형이하학입니다. 뭘 하든지 이 책으로 가지고 하는 거는 책 너머의 우주적인 주역을 읽어낼 수가 있다는 거죠. 우주에서 오는 정보가 그 짱이죠. 그래서 만약에 제가 어떤 상황에 직면인데요. 점을 치는 방법도 하나지만 답답하면 무사야 무이야 가만히 있는 중에 홀연히 이렇게 하라 해서 하는 게 이미 괘상을 안 겁니다. 왜냐면요, 이렇게 하라는 건요, 지금 현재 정보가 이러니까 이런 개념을 가지고 구체적으로 이렇게까지가 나와버린 겁니다. 안에서 여기서 이렇게 나와버린 거예요. 우리가 괘를 하나 뽑아가지고 이렇게 추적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괘를 하나 뽑아서 추적하는 건요, 이런 방식입니다. 여기서 개념을 이해하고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를 알아내는 방식이니까 이 신이 지금 제대로 감홍했는지를 사실 잘 몰라요, 우리가. 그런데 우리가 깨어나서 하면요, 깨어서 해버리면 저 안에서부터 개념이 나와버립니다. 개념이 나온다는 건요, 개가 이미 뽑아져 나왔다는 거예요. 어떻게 하라? 도망가라 라고 한다면 그게 효로 치면 무슨 괘 무슨 효의 내용이겠죠. 도망가라, 지금 시세가 여의치 않으니. 근데 그게 제 마음속에서 도망가라는 말이 나왔다면 이미 개가 뽑아져 나온 겁니다. 효까지 해서. 그럼 빨리 도망가면 돼요. 그래서 이 깨어 계신 게 최고입니다. 왜냐, 우주의 역을 쓰세요. 근데 그게 이제 보통 안 되니까 일반적으로는 우리가 이 교재를 이미 만들어 놨으니까 이 교재를 가지고 연구에 들어가는 중에, 근데 주역에 보면요, 정의입신이란 말이 나와요. 요 말 좀 들어보셨나요? 정의입신이 해야 된다. 계사전에 나오는 말인데요. 이게 예전에 이제 달인들을 설명할 때요, 예전 선비들이 많이 쓰던 말입니다. 뭔가 한 가지를요, 정밀할 정자죠. 정밀히 하면 의리를, 요리가 이겁니다. 원리예요. 정의. 올바른 뜻이에요. 정당한 뜻. 정당한 뜻을 정밀하게 연구하면 입신의 경지에 들어간다. 입신이 여기서 나온 말입니다. 신령한 경지에 들어간다. 이게 뭐냐면요. 형이하학을 통해 형이상학으로 들어가는 방법입니다. 무사야 무이야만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책을요, 너무 자명하게 알아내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방식이에요. 이 원리를요, 이 책에 숨겨진 뜻을 너무 정밀하게 알아내버리면 맞다라고 할 때 입신의 경지로 들어가요. 우리 안에 있는 신이 밝아집니다. 왜냐? 그 원리가요. 이 신에는요, 이 신은 그대로 우리의 그 맹자가 말씀하신 양심의 근원인데, 이 신의 한 측면이 십이지심이라고 하는 왕양명 선생이 제일 중시한 양지가 있어요. 우리 안에는. 원래 알아요. 뭐가 옳은지 그른지를. 신은 뭐가 옳은지 그른지를 이미 알고 있고, 이 십이지심이라고 하는 일반인 마음속에서도 일반인 에고에서도 드러나는 발견되는 영의 흔적입니다. 뭐 맞다. 아, 그건 의심스러워. 이게 신기한 말이죠. 그건 의심스러운 말이 안 배웠어도요. 그냥 나와요. 영이 있다는 증거예요. 에고는요, 다 의심스러워 맞잖아요. 근데 다 의심스럽기만 한 게 아니에요. 아니, 그건 맞는 것 같아. 이상한 소리가 나와요. 에고가 못할 소리가 안에서 나오면요, 이건 영에서 나오는 소리입니다. 유교에서는 원래 양지라고 해서 우리 갖고 있는 원래